기초 화장품 스킨케어 제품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올리브영에서 이제 배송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. 삼만 원 이상 무료 주문이, 무료 배송인가 그래요. 그래서 그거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, 어, 그 물건을 픽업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. 결제를 하시고 가서 해당 매장에 가셔서 그냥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. 그런 방법도 있고 매장에서 직접 사셔도 되고요. 일단 뜯어보겠습니다. 이게 아벤느 제품입니다. 아벤느 뭐 프랑스 제품이라 알고 있고요. 이렇게 돼 있고, 어, 저는 이제 이백 밀리리터를 샀는데 백 밀리리터가 따로 들어있는, 추가로 들어있는 구성을 샀습니다. 이만 팔천구백 원인가 그 가격에 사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건 따로 구입한 제품인데 이것도 이 아벤느 제품인데 온천수 가득 수분진정 토너입니다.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해서 이 제품도 한번 구입해봤는데요. 한번 바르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받은 백 밀리리터 제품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일단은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어요. 단 하나의 스킨케어 제품이 있다 하면 이 제품을 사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, 이 제품 많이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올리브영 가시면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어, 딱 보이는 곳에 잘 진열이 돼 있어요. 아벤느 제품은. 그래서 가서 많이 발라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뜯어보겠습니다. 저는 아벤느의 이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또 발라보면은 딱 은은한 향이 나요. 그래서 좋아합니다. 발리는 느낌은 제형 자체가 좀 그렇게, 이 로션 제품, moist 로션은 뭐 토너지만 이름은 로션이고 좀 로션보다는 조금 점도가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발림성이 좋아요. 제가 느끼기에. 역시 비슷한 느낌이지만 여기에 크림이 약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혼탁한 색이 되겠습니다. 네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